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영어 원서를 20번 읽고 나서 어떤 걸 깨달았는지, 그리고 그걸 깨닫고 어떤 걸 했길래 제가 앞에 1000단어를 거의 외울 수 있었는지 그걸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일단 제가 20번 정도 다른 생각 안 하고 그냥 쭉 낭독했더니 그 아이디어가 찾아왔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적어도 한 10번이나 20번 정도는 그냥 그 영어 콘텐츠를 충분히 낭독하셔가지고 완전히 익숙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은 그때 가서 그거를 해보시는 게 되게 효과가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보통 우리가 어떤 영어 공부법을 접하면은 그거를 이 콘텐츠 공부할 때 처음부터 시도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러면은 아직 내용에도 익숙하지 않고 뭐 모르는 단어나 표현도 많은데 그때부터 뭐 쉐도잉이나 아니면 뭐 내용을 요약해 본다든지 그런 방법을 시도하는 것보다 이 영어 콘텐츠를 10번, 20번 읽어서 내용에 완전히 익숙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쉐도잉이라든지 뭐 내용을 요약해서 써본다든지 그런 방법을 시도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다는 게 제가 최근에 느낀 겁니다. 그럼 제가 이 책을 20번 읽고 나서 어떤 걸 느꼈냐면은 이 3월 6일 밤에 20번 읽기를 끝냅니다. 끝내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이 영어 원서의 문장 길이가 평균적으로 가독성 좋게 쉽게 읽힌다 싶은 영어 원서라고 해도 한 문장의 길이를 세보면은 평균적으로 15단어에서 18단어 정도가 됩니다. 그것도 가독성 좋게 쓰여진 원서가 그렇고 좀 어려운 원서다 싶은 경우는 막 평균 단어 수가 아마 18단어도 넘어갈 거예요. 제가 20번 읽고 나서 느낀 거는 15단어나 되는 이런 길이의 문장을 제가 한 번에 소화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 문장 단위로 문장 자체를 한 번에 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고, 그런데 그거는 안 된다. 그러니까 그거는 막다른 길이다라는 게 확실히 느껴졌어요. 그래서 이게 막다른 길이다라는 게 느껴지니까 그러면은 생각이 어떻게 발전했냐면은, 그러면은 이 문장을 한 번에 내가 소화하는 게 안 되면은 내가 소화할 수 있는 길이로 이렇게 줄여가지고 거기에 집중해보면 어떨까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생각을 하는 동시에 제가 예전에 봤던 이런 단어나 문장이 아니라 의미 단위를 강조하는 내용들이 갑자기 떠올랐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제가 비교적 최근에 1년 안에 봤던 내용 중에 이제 유튜버 분 중에 이제 런던 쌤이란 분이 계시잖아요. 예를 들어서 런던 쌤도 이제 여러 영상에서 소개하는 방법인데, 이 런던 쌤이 한국 영어 학습자들에게 무조건 시키는 하나의 연습이라고 하는 제목의 이 나만 알고 싶었던 쏙쏙 기억되는 영어 공부 꿀팁, 이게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초반에 설명하는 게 뭐냐면은 언어라는 게 단어나 문장으로 작동하는 게 아니라 이 청크, 그러니까 단어 묶음으로 작동된다, 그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두 단어에서 네 단어, 아니면은 뭐 네 단어에서 여섯 단어, 이 정도의 단어 묶음, 단어 뭉치, 청크, 이 단위로 작동한다, 그 설명을 하고, 그래서 단어장을 만들 때도 단어 하나나 아니면 이렇게 문장 예문 전체를 단어장에 적는 게 아니라 내가 공부하고 있는 컨텐츠에서 두 단어에서 네 단어 이 정도로 내가 완전히 이해할 수 있고 이렇게 여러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것만, 그리고 내가 좀 한 달 안에 쓸 수 있는 그런 단어 뭉치만 이렇게 노트에 적고, 그리고 그 하나하나를 이렇게 응용해서 많이 예문을 만들어 보고, 그리고 각각의 그 단어 뭉치들을 조합해서 또 예문을 만들어 보는 그런 연습을 되게 추천을 하거든요. 그리고 정철 영어 선생님도, 정철 영어 선생님은 이제 영어를 가르친 지 50년이 되신 분인데, 정철 영어 선생님이 30년 영어를 가르치고 나서 제일 효과가 좋았던 게 뭐냐면은 영어를 단어나 문장 단위로 가르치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이 청크 단위로 이해하게 하고 설명하고 가르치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정철 영어 선생님이 쓴 영어책이 이렇게 세 권이 있는데 최근 책으로 오면 올수록 이 청크에 대해서 강조하는 우선순위가 되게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 제일 최근 책 AD 영어학습법 이 책으로 오면은 청크를 완전히 이제 강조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정철 영어 선생님은 이게 청크를 강조하도록 하는 게 작은 관점의 차이지만 그 효과는 엄청 크다고 얘기를 하십니다. 그리고 제 유튜브에도 비슷한 내용을 댓글로 달아주신 분들이 계셨고요. 그래서 제가 뭘 하냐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장을 한 번에 쭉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의미 단위로 제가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의미 단위로 이렇게 줄을 나눠 가지고 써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한 줄에 뭐 두 단어에서 네 단어, 좀 길어도 여섯 단어 이내로 거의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로 그걸 끊어가지고 이 하나하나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런 세세한 것들이 잘 느껴졌고, 그리고 그냥 이렇게 몇 번 읽다 보니까 이게 제가 외우려고 외운 게 아니라 그냥 결과적으로 외워졌습니다. 그런데 이게 얼마 만에 외워지냐면은 제가 이걸 처음에 첫 장 해보고 되게 생각보다 빨리 외워져가지고 시간을 한번 체크를 했거든요. 보시면은 이렇게 노트 한 페이지를 이런 식으로 쓰면은 이게 한 뭐 90단어에서 100단어가 나오는데 이걸 외우는데 13분에서 14분 정도 걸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부터 이렇게 쓰고 그리고 몇 번 소리내서 읽고 그리고 다 외워졌는지 한두 번 얘기해보고 그렇게 다 하는데 이렇게 13분, 14분이 걸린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88단어, 그리고 여기는 91단어. 그래서 이렇게 총 해가지고 281단어가 결과적으로 그냥 외워지는데 40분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외워졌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방법으로 앞에 한 1000단어가 외워질 때까지 이런 식으로 했고요. 그리고 이제 거의 1000단어가 외워지니까 아, 이제 이 정도면 그냥 됐다 싶어가지고, 왜냐면은 제가 당장 뭐 10,000단어, 20,000단어를 외우려는 생각은 지금은 없기 때문에 그냥 아, 요 정도면 됐다. 제가 이제 나중에 작정하고 10,000단어, 20,000단어의 분량을 외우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외워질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저는 이제 외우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쨌든 이런 식으로 청크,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그 의미 단위에 집중하는 게 되게 효과적이라는 겁니다. 그런데 정철 영어 선생님은 이 청크 하나하나를 다 이제 선생님이 직접 설명을 해주시는데, 제가 보기에 그 설명을 듣고 하는 것도 좋지만 본인이 직접 그 영어 콘텐츠를 많이 읽어가지고 익숙해진 다음에 본인이 스스로 그 의미 단위를 음미해가면서 직접 나눠보고 그리고 이렇게 몇 번 소리내서 읽어보시고 그러면은 훨씬 더 기억에 많이 남고 이거를 응용하기도 쉬워지고 그런 걸 아마 느끼실 겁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이미 Basic Grammar in Use나 토익도 이 방법을 한번 해보시라고 권장하는 영상을 올리긴 했었죠. 그리고 제가 이거는 실제로 하면 이제 얼마나 걸리는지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 영어 원서를 20번 읽고 나서 깨달은 점, 그래서 제가 추가로 해봤던 거, 그것까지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네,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럼 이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